아, 그래서 그런 거예요?
거름이 죽어서 떡잎이 진 거예요. 그래서 아들이 와서 그 한 고랑 저 절이려고 저 해놨지.
아니, 난 뭐 또, 뭐 썩었는지 알았네.
아니, 저 거름이 죽어서 떡잎이 지는 거예요.
저기.
이제 망줘야 돼서.
아, 그러세요?
네, 지금 쪼개놨는데.
이 어머니가 옛날에 그, 뭐 아들이, 아들이 뭐야, <laughs> 뭐, 엄마 해가지고 뭐 보이스피싱 그거 했던 그 집이지. 갑자기 생각이 나네.
어.
그죠? 그때 막 다 죽는 것처럼 막 다 죽는, 작년인가 재작년에 왔었잖아.
아니, 언제 우리 집으로 오셨어?
다, 다 죽는 걸로 해서 전화 와서 놀래가지고 그냥 엄마 빨리 돈 붙여 막 그랬다며.
어. 아니, 땡기는 애를 저기, 저기 전화가 와갔는데 거기 엄마 드냐냐고 그래.
응, 응. 그 아, 어떻게 아들 이름 알았대? 또? 그죠?
아, 몰라, 몰라. 이리 들어가서 저 온수기.
응. 그래가지고
불 킨디는데.
깜깜해.
거기 불 켜시오.
그래가지고 돈 보내줬어요?
아이, 아니요.
안 보내줬어? 다 죽는 것처럼 막 전화 와가지고.
아이, 불이 흐려서.
응.
근데 저게 깜빡깜빡해요. 불 나오는 게 여기.
예, 고장, 깜빡깜빡하는 게 고장, 예, 고장 났다는 거예요.
깜빡깜빡 했는데 더운 물이 안 나와. 그럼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
그래서 봐야지. 가서 저기 보석을 가져와야지. 아이고, 좋다. 그래서 돈 안 보냈네.
응?
돈 안 보냈어.
돈 안 버려?
돈 안 보냈어. 그 보이스피싱.
아유, 돈을 뭐하러 보냐.
어이구, 똑똑하셨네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렇게 했을
우리 엄마한테도 전화 갔대.
왜?
우리 누나 그 이름으로.
어.
아, 누구네 집이냐고 해서 그렇다 그러니까, 아우, 엄마, 엄마 하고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. 그래서, 어? 여기 저기 돈 빌려가가지고 돈 안 갚았다고 지금 여- 어? 죽인다고 막 그렇게 했는데, 아, 우리 딸 부산에 있는데 <laughs> 뭔 소리야. 그러니까 전화 탁 끊어버리더래.
음, 애들한테 전화를 했더니까 신고를 한다고 대번에 그러더라고.
뭐 신고해도 뭐 되, 되지도 않는데 뭐.
그래서 아유, 신고할 건 아니야, 얘. 그, 그냥 내버려 두라고.
예, 되지도 않아.
그랬더니 아, 저 아들이 저 시학씨가 저 미용실을 했는데 저 이천서.
예.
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가 많이 다쳤다는데 전화해봐라 그랬더니 전화를 했니까는 엄마 저기 나 아무렇지도 않다고 껄껄껄껄 웃으면서 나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걱정 하나도 하지 말고 가만히 계시라고.
음. 그래도 엄마들이 당황하니까 집에 통장 들고 가서 돈 붙이고들 이러게 그래.
아유, 그, 그래가지고 속, 웬만하면 속았지. 많이 아들이 많이 다쳤는데 뭐 저기 오천만 원 보증인을 섰는데 돈을 띄워먹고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아들이 내야 된다고 그래야. 그래서 아유 우리 아들은 그런 보수는 보수고 그러는 애가 아니, 우리 아들이 아닌데 우땡 보러 섰냐고.
아, 아, 보증 안 쓴다고, 우리 아들은. 음.
그러니까 많이 다쳤다 그래서 아니 우리 아들 대 대접 보라고 그랬더니 간신히 전화 어 저 아들 바꾸라 그랬더니 아 전화는 다 다쳤다면 전화할 수 있으면 우리 아들 좀 바꿔달라 그랬지.
아, 아들 바꾸라 그랬어? 똑똑하네, 그래도. 응.
글쎄 전화는 간신히 할 거예요 이리야. 그래서 바꿔달라고 그랬더니
전화는 가, 간신히 할 거유.
응 간신히 할 거라고 우리야. 그러면서 그 저기 사업자 사업자 그 사무실에 있대요 우리 아들이.
아,
그래서 그럼 바꿔보라고 전화 바꿔라 그랬더니 엄마 엄마 오천만 원 벌, 벌, 그저 벌어섰더니 저기 그놈이 달아났다고.
오천만 원?
그래서 엄마 오, 돈 통장에 엄마 있어 엄마 있어 그래 그래 통장에 엄마 있긴 엄마 있어.
보증 섰더니 다른 데서.
너네 아버지가 팔 년 동안이나 싫어져 가지고 전부 까먹어서 뭐가 도, 통장에 돈이 있어 임마. 통장에 돈 하나도 없어. 그러니까는 엄마
어, 엄마는 진짜인지 알았어, 또? 그때는?
그때는 엄마가 모르니까는 아들인 줄 알았죠.
아, 진짜 아들인지 알고 그렇게 얘기한 거야?
울으면서 전화를 하잖아. 못 알아듣게. 그래서 아들인 줄 알고 너네 아버지가 다 깨물어 먹었지. 팔 년이나 누워서 똥 싸고 오줌 싸고 있는데 무슨 돈이 남아서는 오천만 원이 통장에 있어 임마. 그, 그러니까 당신 아들이 물어내놔야 된다고 그래가지고서 아유
근데 이름도 어떻게 알고 그렇게, 응?
뭘 물어내놓는다 그래서 아유 뭘 모른다고 돈도 하나도 없다고 시방 저, 뭐 받으러 와도 돈도 하나도 없고 전부 까, 저, 저 까먹어가지고 영감님 아파가지고 지금 똥 싸고 오줌 싸고 들어앉았다고 그랬더니 안 왔어.
돈 없길 다행이다. 아, 그러니까 돈 없다 그러니까.
응, 돈 하나도.
응? 이 집은 뭐,
그래서 난 아들인 줄 알고 임마 돈이 어딨어. 너네 아버지가 몇 년 동안이나 까먹고 내는 돈이 어딨어 하나도 없어. 그래서 돈 홀랑 까먹고 돌아간 거예요.
아니, 근데 아들 그 목소리도 몰라, 엄마는?
울먹성 그러니까 뭐, 뭐.
막 울면서 그냥 막,
응, 응, 엄마 나 보러 가지고 이래 이래니까 알아 내가.
아, 울면서 그러니까.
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안 하고 막 울면서 얘기를 했는데.
근데 별로, 엄마는 별로 그렇게 당황하지도 않았네, 보니까.
그래서 이놈의 돈이 어딨어. 너네 아버지가 전부 까먹어가지고 돈도 하나도 없어. 그, 그 팔 년이나 알아가지고 또 오줌 받아내느라고 내가 허리가 이렇게 꼬부러져서. <laughs>
그래도 병, 병 치료하느라고 돈 들어갔다고 해서 다행이네. 야, 아주 다 노름하느라고 돈 다 갖다 썼어.
응. 너네 아버지라 그랬지. 그 정, 아들인 줄 알고. 너네 아버지가 다 깨물어 먹고서요. 돈이 어딨냐고 한 푼도 없다고 그러니까.
어,
엄마 사업자가 받을 엄마한테 받으러 가. 받으러 오라 마라 통장도 다 눈에 형수한테 있어가지고 돈도 없어 임마. 받으러 오나 마나 뭐, 돈 이런 돈 있어. 이게 안 받으러 받으러 오나 그만이지.
이 집은 빈집이에요? 빈집이야? 여기?
어?
빈집이야?
아니 살아요.
살아? 그 여기는 누 컨테이너 누가 갖다 놨대?
아이고 그 저기 서울 사람이 땅 사가지고서 짓는다네.
그러니까 여기 땅이 맹지 아니야, 맹지?
맹지가 뭐예요?
들어가는 길이 없는 집. 길이 없는 땅.
아유, 이 집이 이 집이 길이 없어.
길은 있어?
우리 땅하고 조집 조집 땅하고 이래고 이 집 땅이 움띠야.
아, 이, 윗집이,
들어가는 문간도 다 우리 땅, 우리 땅이 저까지 들어갔대, 마당에까지.
음,
그 이 집, 이 집이 새로 사니까.
어, 지금 뭐, 저기, 전기세 <laughs> 아낀다고 안 떼는 집들도 많아. 아직 틀지도 않은 집들도. 근데 뜨거운 물은 틀어야지.
전 보일러를?
예.
보일러 우린 틀었어.
어, 그러니까 뭐 한 십이월 달까지 안 쓰는 집들도 많더라고. 봐봐. 이런 데 보면은 이게 엄마들 이렇게 시골에 혼자 살고 막 그렇잖아.
사, 사기, 사기 당한 거, 사기 당한 거.
어, 그러면, 아니, 사기당한 게 아니라 이 집은 제사를 몇십 년 지내고 했는데
오십일에 돌아가셨는데
육십 년 제사 지냈다 그러죠.
지금
아, 친정아버지가 살아계시면 그래서 내가 이런 거 재밌어서 이렇게 찍으면서 <laughs> 엄마들 저기 뭐야 사는 얘기 이런 거 찍어서 하는 거지 뭐. 이 엄마가 내가 무슨 뭐 사기를 치려고 <laughs> 찍어가냐.
네.
그 깜빡거리는 게 지금 없어졌잖아.
그러니까 몇 도로 해놔야지 뜨, 뜨고, 뜨대요?
없어졌잖아.
몇, 적당하게 요새, 응?
뭐 한, 한 육십 도 나요. 육십 도. 이게 저거 뜨거운 물 쓰는 거니까.
육십 도로? 그래요. 그래, 겨울이 닥치니까 육십 도로 하면,
그래. 예. 요렇게 하고. 지금 요게 센서가 고장나서 안 된 거야.
음, 이게
아들한, 엄마한테 얘기해도 몰라. 내가 아들한테 다 설명을 할 거야. 설명을.
아들한테 설명을 해야지. 이거 갈았다고.
아니, 돈 주는 사람한테 설명할 거야, 내가.
아, 돈은 내가 줄 건데.
그러면 엄마한테 설명해야 되겠구나.
이건 내가 줄 건데, 아들이
<laughs> 가만있어 봐. 전기 좀 집어넣고,
내가, 내가 사용해 놓은 건 내가 돈 줄.
전기 넣고 저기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지.
응?
전기를 집어넣고 테스트를 해야지.
우리만 한
아까 그, 거기 붙여놨잖아, 스티커.
전화, 전화, 어?
스티커 아까 붙여놨잖아. 이게 사장님 거요?
그 돈, 그건 전화번호만 있지.
그랬잖아, 아까. 그 아드님이 지금 다 핸드폰에다가 다 저장해놨어, 내 번호를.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거나 하면 아들한테 전화하면 되지.
그, 저, 네, 네, 알았어요.
예? 내 엄마한테 전화해서, 어? 또 저기 뭐 여기다 아들 잡아놨는데, <laughs> 어, 돈 갖고 농협 가서 하라 그래?
그건 내가 괜히 하는 소리고, 어, 어디 저 바쁘신데 뭐, 물 오셔.
<laughs> 그래요. 갈게요. 잘 계세요. 예, 잘 계셔.
고마워요.
예.
뭐 사진을 찍어가야 돼.
<laughs>